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이제 정말 수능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마지막 화이팅을 하고 계시죠? 저희 아들은 집에서 공부하는 스타일이라 주말이면 집에 종일 있거든요. 그러면 엄마로서 진짜 삼시세끼 걱정이 됩니다. 밥 세끼 차려주는 게 너무 고달파요, 진짜. 근데 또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밖에 음식 먹고 또 자극적인 거 먹고 또 혹시나 탈날까 해서 요즘은 진짜 집밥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것저것 먹고 싶다는 거 있어가지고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삼시세끼 한번 차려줘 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 식사는 우리 아들 최애 누룽지입니다. 진짜 이거는 질리지도 않나 봐요. 지금 아들 샤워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과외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후딱 누룽지 먹고 아들 공부할 준비해야죠. 아우, 아침 먹고 치우고 좀 누워있었더니 또 점심 해줄 때예요. 어머, 아직 과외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봉골레 파스타 해먹으려고요. 며칠 전에 크림 파스타 해줬더니 리니가 봉골레를 찾더라고요. 아, 웬 봉골레야 진짜. 이거 제가 요즘 빠진 파스타면인데 파파델리 면인데 널쩍해서 맛있더라고요. 한 칠 분, 팔 분 정도 삶아주면 돼요. 붙지 않게 떼주고. 그리고 야채구이도 먹을 거라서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에 구워줄게요. 여기 F는 작은 칸에 이렇게. 나는 한 이십오 분 정도 하는 게 좋더라고요. 어, F 여기 큰 쪽도 있어요. 여기는 이제 고기나 이런 거 구울 때 쓰기도 하고 동시에 쓰기도 하고요. 봉골레는 조개가 맛있잖아요. 오늘은 모시조개하고 대파 두 가지 넣어서 해 먹으려고요. 우리 아들이 알리오 올리오도 좋아해서 알리오 올리오와 <laughs> 봉골레 중간 정도 되는 파스타 해 먹으려고요. 새우도 좀 굽고. 집에서 먹는 거가 진짜 조개 듬뿍. 오늘 좀 있어 보이게 훈제 연어도 준비했어요. 리니는 이런 거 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새우는 좀 꺼내놨다가 이따 파스타 얹을 때 같이 다시 얹어줄게요. 이게 또 너무 푹 익으면 저는 좀 맛없더라고요, 식감이. 페페론치노도 아까 넣었어야 하지만 까먹어서 <laughs> 지금 넣어줄게요. 어, 조개들이 막 입을 벌렸어요. 집에서 먹는 장점이죠, 이거. 집에서 해먹는 거의 장점이 원래 재료 많이 넣어가지고 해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더 맛있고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면을 넣어줘요. 불 세게 하고. 아, 오늘 면 삶을 때 깜빡하고 소금을 안 넣었네. 지금 좀 넣어야 되겠다. 그리고 면수도 한 국자 넣어가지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음, 조개 입 다 벌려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금 간, 약간. 조개에서도 좀 짠맛이 나오니까 아주 짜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또 과외 끝나면은 자기 시간 맞춰가지고 빨리빨리 달라고 해서요. 진짜 빨리 해줘야 돼요. 여기 새우 넣고 올리브오일로 새우랑 면 코팅 한번 해주고, 뭐 봉골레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완성이에요. 담을 때 치즈만 좀 뿌려주면 이제 그럴듯하게 파스타가 돼요. 일단 새우는 일 인당 세 마리, 그리고 조개는 많이. 조개 껍질 먹을 땐 불편한데 그래도 담았을 때는 이 맛이죠. 네. 린이 또 방에서 폰 보면서 혼자 먹겠대요. 뭐 그런 자유시간도 있어야지 어쩌겠어요. 또 오후에 study with me 한다고 공부한다고 하니까 또 다 말 들어줘야지 어쩌겠습니까. 어, 오늘 국물이 좀 많이 남았네. 이렇게 조개 국물도 좀 뿌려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즈 갈갈갈. 어, 저는 이 치즈를 냉동실에 넣고 먹어가지고 너무 갈기 힘드네. 봉골레 간단하게 완성입니다. 홈메이드. 접시 가장자리도 예쁘게 잘라주고 이제 린이 방으로 배달 가야겠어요. 저녁 식사는 고기 굽고요. 된장찌개랑 같이 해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우리 동네 마트에서 한우 고기 잡는 날만 이렇게 모든 고기를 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모든 고기 샀고, 그리고 거기서 특수부위도 팔더라고요. 대창 팔길래 오늘 느끼하게 한번 먹어보려고 한번 사봤어요. 대창을 맛있게 먹으려면 식용유에 미리 한번 이렇게 튀겨가지고 기름을 좀 빼서 먹는 게 좋대요. 이 대창이 되게 맛있지만 사실 건강에 안 좋아서 자주 먹을 수도 없고 많이 먹지도 못하잖아요. 근데 가끔 이렇게 정육점에서 발견하면 조금씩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어머 어떻게 너무 튀네. 처음이라서. 어우, 기름 장난 아니네요 진짜. 된장찌개 기본 호박하고 양파, 감자 이것만 넣고 저는 좀 청양고추 넣어서 오늘은 칼칼하게 끓여보려고요. 저희 식구들은 두부파여가지고 이런 야채보다는 두부를 훨씬 많이 먹어요. 양파만 아삭아삭하니 신선해 보이네. 호박이 흐물흐물한 게 좋아가지고 호박이랑 감자는 좀 먼저 넣어가지고 좀 펄펄 끓이는 편이에요. 아, 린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좀 빨리 준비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섯 시 반에 밥 먹게 해달라 그랬는데 지금 칠 분밖에 안 남았어요. 밥 두 번 해주기 정말 지치네요. 먹고 치우고 먹고 치우고 하다 하루 다 가요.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엄청 까맣게 익혔던데 저는 그렇게까지 막 익진 않네요. 근데 어우, 곱 장난 아니다.
오늘은 마음이 바쁘니까 <laughs> 다 때려넣고 끓이는 그런 기분이네요. 리니가 트러플 소금에 고기 찍어 먹는 거 좋아해서 저희 집은 요거 제가 여행 가면은 꼭 사오거든요. 딘앤델루카 트러플 소금. 요거랑 쌈장이랑 같이 많이 먹어요. 대창에서 기름 엄청 나오네요. 처음에 부은 식용유보다 기름이 더 늘어났어요. 요거는 프라이팬에 있다 약간 따뜻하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잘 구워졌네. 아, 이제 쌈채소만 찢고 파무쳐가지고 고기 구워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고기 굽는 게 좀 돈이 들어서 그렇지 준비하기는 좀 간편하긴 해요. 리니 파무침 좋아해가지고요. 고기 먹을 때 자주 무쳐요. 참소스랑 고춧가루에다 하면 맛있고 참기름 마지막에 살짝. 음. 네, 고기 먹을 때 느끼할 때 딱이에요. 기름 많은 거부터 먹어봅시다. 대창도 먹을 건데 맛있는 거부터 먹어야지. 우리 아들 많이 먹으라고 많이 줘야지. 꼭 많이 주면 꼭 남기더라고요.
야, 와, 오늘 파채도 있고, 된장찌개도 있고, 쌈도 있고, 이거 장난 아니네.
고기 먹을 때 기분이지. 이거 먹어도 되겠어. 이거 다 익은 거.
그래?
대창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
기름이 너무 나와.
원래 세상에 기름지잖아.
어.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이거?
네, 먹어보세요. 이거 다 잘라줄까, 이거? 너무 커? 음. 이 맛에 한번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뜨거워?
어우, 어우, 그거.
뜨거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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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공부, 공부 잘 돼? 사할 거 많아?
난 뭐 항상 많지 뭐.
그치. 어, 리나 오늘 많이 먹고 또 힘내장.
알겠습니다.
아까 대창 구운 식용유 이렇게 됐어요. 기름이 너무 무섭네. 지금. 오, 완전 앞으로 대창 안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소고기 굽고 난 기름은 그냥 요 정도 남았거든요. 물론 한번 닦긴 했지만 중간에. 근데 대창 너무 무시무시하다 진짜. 오늘 하루도 밥 해주다가 다 갔네요. 진짜. 돌아서면 밥 해주고 돌아서면 밥 해주고 이러다 끝났어요. 그나마 이렇게 기계가 대신 해주고 하니까 저도 좀 살만한 것 같아요. 아니, 설거지가 찾으면 맨날 이렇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런다니까 <laughs> 진짜. 뒤집어서 넣는 게 설거지가 더 잘 되겠네. 이렇게 한 번에 할 때 다 해줘야 되는데 말이죠. 식세기야 부탁한다.
아유, 수능이 진짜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밥 먹고 공부하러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미적미적 되는 거 겨우 우쭈쭈 해가지고 들여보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제가 마음 꾹꾹 누르면서 잘해줘야겠죠? 우리 끝날 때까지 우리 엄마들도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화이팅하고 정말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나머지 부엌 마무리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는 못하고 또 린이 공부 끝날 때까지 간식도 좀 챙겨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수능 끝날 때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